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읽어주고 선생님 프로그램 일도 관심 없는 사람이고 선생님 말빨로 구독한 시청자입니다. 어느 편인지 모르겠지만 아드님도 알바 통해서 팔십만 원 받아서 선생님 저녁 어, 사주셨다고 한 것 같은데 알바라는 게 프로그램 알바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 알바라는 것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언어를 공부해야지? 사정이 있어서 본업을 그대로 가져가고 부업처럼 할 수 있는 일이면 공부하고 싶습니다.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들 팔, 팔십만 원 벌고 그 노가다 알바 때 그 편의점 알바 뜬 거야. 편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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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순이 해갖고 알바 뛰어갖고 한 거야. 그리고 지금 우리 큰아들은 어디가 있냐면 노가다가 있어. 노가다. 그 뭐더라, 노가다 그 뭐지, 노가다 그 그 단기 알바 노가다 그거가 있어. 우리 애들은 사는데 짱이야, 짱. 열심히 사는 애들이야. 그 자기 용돈 지가 번다고 해갖고 어, 노가다. 그치, 장기 그 공장 노가다 비슷한 거 거기 가 있어 지금. 숙식 알바, 숙식 노가다. 그 작은 애는 지금 주말 그 대학 이제 옆에인데 평일에는 대학 가야 되니까 주말에 편의점 어저께도 새벽에 갔어. 새벽에 가서 새벽 알바하고 낮에는 그 쭈꾸미집 알바 그거 하는 거야. 그 알바야. 그 알바에서 사준다는 게 뭐 프로그램 아이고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우리 아들은 그 너희가 생각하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머리에서 푸물이 밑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는 잘난 집안에 저 뭐 천재적으로 뭐 교수 뭐 이런 잘난 집안의 애들이 똘똘하고 뭐 이렇게 이런 경우가 많아. 내가 객관적으로 봤을 땐 그래. 우리 집은 그냥 디폴트야. 애들이 봐서 개발자 된다고 하지만 걔네들이 개발자에 관심이 있는 거 아니야. 아빠가 해- 하는 게 행우장물을 보니까 개발자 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으니까 어 대충 이렇게 어 그렇게 사- 살면 되겠다 싶어서 개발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뭐 다른 애들처럼 뭐 개발에 꿈과 희망이 있고 개발에 그 그런 애들 많이 봤어. 대학인데 뭐 대학생 한 삼 학년 되니까는 뭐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섭외해갖고 알바 받아서 알바 받아서 일하고 막 이러는 거 있었어. 어, 아, 그런 애들 여럿 있지. 왜 그러냐면 회사에서는 돈이 조그만, 조그만 회사들 있잖아. 그 나 같은 사람한테 하면 돈이 비싸잖아. 그러니까, 어, 뭐, 아는 친구의 동생이 뭐, 대학 다니는데 알바하러 이렇게 준다. 그리고 내가 요번에 알바 받은 회사도 나한테 안 주, 나한테는 좀 비싸게 줘. 근데 뭐, 어떨 때는 그 알바 비슷하게 꼬맹이들한테 주고 그래. 근데 그걸 받을 능력은 안 돼, 우리 아들이. 아직. 뭐 자체 프로젝트 하고 한다 그러는데 그래 봐야 왜 안 되냐면 되는 애들은 틀려. <laughs> 그리고 아저씨 물어봤지? 일도 관심이 없는 구독자 있는데 알바 그 커- 프로그램 알바 하고 싶어? 어, 그럼 무슨 언어를 해야 되는지. 어, 알바는 보통 웹, 웹 쪽.
웹 쪽이야. 무슨 language를 하든 상관없어. 그, 니 너 본인한테 알바 줄 정도에 되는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 language. 그냥 웹, 홈페이지, 홈페이지. 그리고 아니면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개발. 안드로이드 개발이나 네 핸드폰에 있는 개발 있지. 그거나 아이폰 개발. 그거 공부하면 돼. 안드로이드는 요번에 코틀린하고 코틀린 자바 뭐 이렇게 공부하면 되고, 뭐 아이폰 쪽으로, 아이폰 쪽은 노트북을 사야 되니까 보통 하기 힘들어. 그러니까는 보통 안드로이드를 하지. 웹이나 그걸 공부를 해서 네가 앱에 대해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애들이 두 번째 물어보는 질문이 뭐야? 어떻게 하면 알바를 이렇게 많이 받으세요? 아, 그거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옛날부터. 소문을 내야 돼, 소문을. 일단 뭐 알바몬 엑스엑스 이런 데는 절대로, 그거는 내가 여러 번 해봤는데 거기는 이상한 것만 연락 와. 뭐냐면 카카오톡, 뭐 카카오톡 아니면 네이버 같이 큰 포탈, 그거 무슨 기능 무슨 기능까지는 뭐 네이버에 그런 어마어마한 포탈 있잖아. 그런 거 아니면 카카오톡에 나는 카카오톡 같은 걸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러더라, 저번에 거기다가 자기는 마켓 기능을, 장사하는 기능을 넣고 싶대. 그렇게 만들어 주고 얼마 생각하고 계세요? 그럴 때 오십만 원 생각하고 있대. 오십만 원. 그래서 내가 속으로 생각했어. 내가 오십만 원 줄 테니까 좀 만들어 줄래? <laughs> 그런 게 그 알바 어쩌고 저쩌고 하는 데는 많고, 보통 어떻게 많이 오냐면 내가 소문을 많이 내랬잖아. 내가 알바 한다 온다. 그럼 나 같은 경우도 나는 알바하는 걸 알아, 내 주위 사람들이. 그래서 자기가 알바거리가 오면 나한테 연락하고, 아, 그 사람 알바한대, 개발 잘하는데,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소문을 내. 소문을 낸다고 바로 오는 게 아니야. 계속 내도 운빨 되면 이렇게 오는 거지. 근데 그게 은근히 다 그래. 나 같은 경우도 어, 나 같은 경우나 나 같은 사람을 아니면 나 같은 사람 만나든지, 나도 뭐 요번에 할 때 일이 좀 많고 그러면 알바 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근데 대부분 안 하지. 왜 그러냐면 돈이 적어. 돈이 굉장히 적어. 일은 존나리 많은데 진짜 네이버 같은 거나 카카오 같은 거 만들어주고 오십만 원인데 조금 더 받는 거지. 그것보다 오십만 원은 좀 너무한 것 같고, 그것보다 조금 더 받고 그것보다 더한 걸 만들어주지. 사이트 하나 통째로 만들어주고 뭐 한 얼마도 안 받고 그러는 게 태반이지. 그리고 알바 얘기를 하는데 우리 아들들 보고 다 보면 그가 실질적인 거야. 알바 많아. 우리 작은 아들 보니까 주말 알바 하더라고. 주말 알바 하는데 그 이번에 해갖고 용돈을 주지. 용돈을 줘. 그런데 그 용돈 말고 주말 알바만 해도 한 달에 백몇십만 원씩 벌어. 근데 지금 대학 바로 입학한 애가 한 달 용돈이 백몇십만 원이야 봐.
그러니까 나, 내가 걔한테 용돈을 백몇십만 원씩 줄 수는 없어. 우리 집 형편상. 왜냐면 그렇잖아. 그 큰아들도 몇백씩 벌어. 그래갖고 이번에 몇백 벌어갖고 그거 갖고 엄마 아빠 해외여행 한번 보내준다고 그런 이제 이게 입을 털더라고. 그래서 우리 와이프가 한마디 했지. 꼭 보내달라고. 그리고 이번에 육 개월, 왜 그냥 군대 가기 전에 한 육 개월 남거든. 다 그러면 알바를 해. 근데 그건 공장 알바야. 공장 가서 지금 거의 노가다 비슷하게 뛰는 거지. 그래도 우리 와이프가 지랄을 하더라고. 아니 아빠처럼 이렇게 놀아서 다 해서 알바하고 막 이런 거 하라고 보내놨더니, 왜 그러냐면 그러려면 실력도 어느 정도 돼야 하고 소문도 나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한 그 뭐 기타 등등의 어려움들이 많아. 장벽이 정, 정보통신, 아니 그러니까 컴퓨터 공학 가지만 장벽이 많아. 그래서 그걸 헤쳐나가기는 굉장히 어려워. 그래서 손쉬운 걸 한 거지. 공장 가서 그냥 공장 가고 거기 그, 그, 그 공장 그 단기 그 단기 육 개월짜리 그 노가다 알바 공장에서 시다바리 하는 거. 작은 아들은 주말에 알바하는데 한 주말에, 그러니까 평일에는 대학을 다녀야 되니까 주말에만 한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백몇십, 그가 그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야간 근무하고 그것도 안 힘들어. 와이프가 막 울어, 울라 그래. 와, 안 힘드냐 어쩌고저쩌고. 근데 애 한마디 해. 어휴, 돈 버는데 해야죠. 그 자기가 백몇십만 원씩 받으면, 야, 대학생이 한 달 용돈이 백몇십만 원이어 봐. 너 같으면 안 하겠냐? 어, 우리 집 마인드야. 우리 집, 우리 집 아빠, 아빠가 자본주의 노예잖아. 애들도 다 그 마인. 그러니까 머리에서 부은 물이 밖을, 발끝으로 간다고. 내가 그런 거 시키지도 않았어. 근데 지네들이 생각하는 거야. 용돈 그 조금 받아봐야 하고 자기는 돈을 많이 쓰고 싶고. 그래서 우리는 용돈 벌은 걸 지가 다 쓰게 해. 지가 버는 거 지가 쓰는 거지. 그래갖고 애가 그래서 내가 이만큼 벌면 다 자기가 쓰는 거잖아. 이만큼 벌면 다 자기가 쓰는 거잖아. 그래갖고 눈에 미친 듯이 벌어. 그래서 맨 처음에 주말에 알바를 하나 하더라고. 하나 해갖고 한 달에 한 육십에서 팔십 번데, 그러더니 어 하나를 더 해야겠대. 뭐 밤새 하는 거 어차피 집에 있어봐 게임밖에 안 하는데 해갖고 해갖고 이번에 하나 더 해갖고 더블로 해갖고 백몇십만씩 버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그 게 이쪽 뭐 돈을 알바해서 벌, 벌고 싶다, 어떻게 몇십만 원을 벌고 싶다, 어려워, 어려워. 그러니까 나같이 이렇게 하려 그러면 많은 시간과 많은 노하우 이렇게 돼야 되고, 젊은 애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걔가 타고나야 돼. 내가 보기엔 그래. 너희들한테 희-, 꿈과 희망을 주는 채널이 아니잖아, 이 채널은. 정말로 꿈과 희망을 못 주는 게 뭐냐면, 내가 알바하는 애들을 봐. 정말 내가 알바, 대학생 알바하는 애들 가끔 보긴 보는데, 뭐 우리 회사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장 통해서 이렇게 해서 걔 줬어요. 그럼 걔 업무를 내가 받기도 받고 그러는데, 걔네들은 정말 프로그램 잘 짜. 내가 보기엔 그래. <laughs> 이 아저씨가 보기엔 그래. 아저씨가, 아저씨가 보기엔 잘 짜. 여러분 같이 뭐 대충 뭐 책 한 권 봐갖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런 애들은 아, 내가 보기에 정말 프로그램 잘 짜. 그런 애들이 그 이 개발 쪽으로는 잘 안 올 확률도 있어. 왜 그러냐? 이 와보면은 그 지가 하고 지가 이상향과 꿈을 펼치던 게 현실을 하면은 직장인으로서 개발자 얘기하잖아. 직장인이거든 다. 에이 씨발, 내 꿈과 희망은 이게 아니네. 그래갖고 포기한 애들이 많지. 그래서 우리 회사에도 데리고 오고 싶은데 걔네들은 보통 니네들은 네카바 쿠펜가 그런 데로 많이 가지. 그런 데나 좀 좋은 이런 데로 가거나 아니면 해외로 가거나 좀 그래. 그런 데 가거나 아니면 어, 그 스타트업을 많이 가더라고. 요새 저번에 내가 아는 애도 가- 해- 거기 했다가 내가 가르쳐서 쫙 실력 향상해서 스타트업 가서 얼마 안 있다가 포기하지. 왜 그런지 알아? 현실이거든. 현실. 스타트업은 이제 현 스타트업이나 이런 개발자가 현실이거든. 현실에 부딪히면 자기 꾸, 개발에 대한 꿈과 이상향 포기하고. 아유, 또 뭔 소리 또 이렇게 하는가. 여하튼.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알바를 이쪽 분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본인이 역량이 있어야 돼. 역량이. 내가 보기엔 그래. 역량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역량이 있는데 그래도 역량을 씌워 키웠어. 어, 웹하고 뭐 그러면 소문을 내. 소문을 막 내다 보면 그게 얻어 걸려. <laughs> 얻어. 정말 얻어 걸려. 그렇게 오는 게 백 퍼센트야 대부분. 그리고 네가 뭐 어디 알바 알아본다, 뭐 어떻게 해서 알바 알바 뭐 이런데 뭐 이런데 뭐 거기도 내가 숱하게 올려봤거든 옛날에. 지금은 안 올리지. 하도 옛날에 당해갖고 열, 열 군데 스무 군데 연락이 와. 왜 그러냐면 내 경력이 화려하고 뭐 다 해줄 것 같거든. 근데 얘기했잖아. 카카오에다 쇼핑몰 붙여줘요. 돈 얼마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오십만 원이면 되지 않아요? 걔네도 오십만 원도 큰 돈이야. 그렇게 얘기한대도. 그러면 너 같으면 해줄 수 있겠냐? 내 역량은 오버되고 누 내가 한 몇 개월은 고생했는데 오십만 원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나는 그쪽으로 안 하지. 근데 하는 애들이 있어. 오십만 원 받고 하고 이게 엎어지는 거지. 그리고 아이씨 오십만 원치 해줬으면 이 정도 돼서 그리고 그냥 흐지부지 해버리는 애들도 가끔 있어. 그리고 한마디 야 다시는 알바 안 해 이러지. 근데 나는 하기 전에 얘기를 하지. 어차피 어그러질 거니까. 돈이 적으면 일이 많고 돈이 적으면 열받아 하다 보면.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그리고 만약에 정말 돈이 필요하면 뭐 주말 알바 하면 되지. 주말 알바. 이 아저씨는 나이가 존나리 많아. 그래갖고 존나리 많고 하는 돈도 하는 알바도 있고 그러니까 안 하는데, 만약에 알바를 하고 싶으면 개발 알바를 하고 싶다는 거는 개발자로 가고 싶다가 아니라 진짜 알바를 하고 싶으면 주말 알바해. 우리 아들 보니까 주말 알바 해갖고 한 달에 두 개, 두 탕 그 밤에 새벽에는 그 편의점, 낮에는 쭈꾸미집. 그렇게 해갖고 한 달에 백몇십만 원씩 벌어.
아, 백육십. 우리 와이프 옆에 얘기해줬어. 백육십이라고. 그래갖고 아들이 그 맨날 벌면은 예, 초콜릿도 사주고 그래. 이런 거. 예. 아빠가 초콜릿 좋아하니까 이거 아들이 사준 거야. 월급 탔다고. 초콜릿 사주고 이번에 큰아들은 요번에 그 노가다 갔는데 이제 와이프가 갈궜지. 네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면 그 특근 야근 뭐 야근하고 주말 수당. 왜 그러냐면 거기서 숙식 노가다거든. 그러니까 어차피 밥 먹고 일을 하면 더 한대서 특근 다 하나 봐. 그러고 다 주말은 또 집에 안 오고 거기 숙식이잖아. 거기 누워서 아무것도 없는 방에 누워있으면 뭐해. 이제 그래서 주말에도 그냥 일한대. 그러면은 그러면 사백 가까이 받는데 삼백에서 사백 사이에. 그러더니 야, 대학생이 월 그 용돈이 삼백에서 사백 대 봐라. 그때 우리 와이프가 엄마는 <laughs> 엄마는 그래서 아빠는 그래서 야, 아빠 옆에도 있어. 그랬더니 해외여행 보내줘. 그래갖고 요번에 돈 많이 벌면은 한 육 개월이라도 돈 좀 벌면은 해외여행 보내준다고. 그래서 꿈에 부풀어 있어. 꿈에 부풀어 있어.
갈 때 좀 찾아보라고.
아?
갈 때 찾아보라고.
아, 아들이 그래서 어디 가실 건지 찾아보라고. 좀 너무 비싼데 얘기했더니 아, 그건 좀 비싼데 그래가 좀 싼데 싼데 <laughs> 싼데 가라고. 그래, 그냥 어 게이밍해서 그러니까 지금 뭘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런 상황에서 알바를 받는다? 어, 내가 해주고 싶은 거는 어마어마하게 힘든 일이야. 얘기해줬지. 어마어마하게. 지금 컴공과에 컴공과 삼 학년까지 다니고 그리고 아빠가 개발자고 그런데도 알바를 잘 못해. 두 가지. 저번에는 내가 알바가 진짜 많았어. 진짜 많아갖고 알바를 준다 그랬어. 아들한테. 너무 많아서 야, 여기 띄어서 넣어줄 테니까 그때 뭐라 그랬냐, 한 이백만 원 줄게 그랬어. 이백만 원 줄 테니까 요거 좀 해봐라 그랬거든. 근데 아들 안 한다 그랬어. 첫째, 무서워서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알바를 받으면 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아빠가 다 해줄게 한대. 둘째, 그때 대한 돈에 대한 욕심이 없었어. 지금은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 왜 그러냐면 돈 벌어보니까 좋거든. 써보니. 야, 그때는 뭐라 그랬냐, 우리 아들이 한마디 해서 아, 그냥 용돈만 받아서 집에서 깨. 그때 코, 코시국이었거든. 나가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게임만 하잖아. 그럼 게임 그 아이템 사는데 얼마에 용돈은 그냥 대학 다니는 용돈만큼 줬거든. 그랬더니 돈 쓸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다 코시국이 끝나고 이제 대학을 갔까? 대학 코시국에 대학도 안 갔어. 그러다 코시국에 끝나고 이제 대학을 딱 갔더니 이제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제 술을 먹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면서 지가 뭐 사고 이러면서 돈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아빠 용돈 갖고 부족해. 야, 대학 생활 다 해봐잖아. 아빠 용돈 갖고 지가 유흥이나 이런 걸 즐길 수 있어? 없잖아. 그러더니 알바를 뛰었다? 어, 우리 큰아들은 뭐냐면 수업을 칠 일 중에 육 일, 아니, 아니, 육 일 중에 오 일 하고 이틀은 노가다를 뛴 거야. <laughs> 우리 와이프가 지랄지랄 하잖아, 지금도.
편하게 아빠처럼 이렇게 알바하라 그랬더니 이 새끼가 엄마 그게 쉬운 일인 줄 아세요? 지금 그거 하려면 내가 많이 해. 뭐 하여튼 뭐가 많이 걸리나 봐. 그러더니 이틀은 노가다 뛰면 이틀 벌면은 그 십오만 원이니까 많이 받으면 그 십몇만 원씩 받는데 일당 자꾸 노가다가 그럼 두 달에 삼십만 원이잖아. 그러면 일주일 한 달 나오면 삼, 사, 십이만 원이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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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만 원이잖아. 우리 큰아들은 백이십만 원 갖고 지 용돈 했어. 야, 대학생 나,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아이씨, 나도 대학교 때 씨. 난 대학교 때 그 프로그램 알바했거든. 니네 생각하는 프로그램 알바를 어디서 했냐면 정부 프로젝트. 정부를 삥 뜯어서 정부에 개구라 까갖고 저 그 일 호 벤처. 학생 일 호 벤처. 그래갖고 정부 투자금 칠백만 원인가를 받았어. 그 당시 삼십 년 전이다. 삼십 년, 이십, 삼십 년 전이지. 그때 나는 그걸로 알바를 했거든. 그걸로 알바를 해서 정부금 받아서 우리 와이프 식비 이렇게 써갖고 올려갖고 우리 와이프 고기 사주고 그랬거든. 그때 우리 와이프 있었거든. 와이프가 그때 여, 여친이 그때 전 여친이 지금 와이프야. <laughs> 그 전 여친이지. 어, 지금 여친이 있으면 큰일 나지. 그러니까 지금 있는 사람이 전 여친이지. 그때 전 여친하고 열심히 먹고 지금의 부인이 된 거지. 알았냐? 지금 여친 있으면 큰일 나는 거야. 지금은 전 여친이지. 저, 저 전 여친한테 그때 그 삼겹살, 그 대패 삼겹살 사주고 그 투자금 받은 걸로 이제 식대 이렇게 쓰거든. 그래서 나 먹을 거를 해서 이렇게 해주고 병구비 쓰고 뭐 하고 그런 걸 한 거지. 칠백만 원 갖고 내 맘대로. 어, 그때 연구비가 장난 아니게 그 프리했어. 요새는 좀 빡세더라고 방군데. 그래갖고 그걸 하고 그걸로 알바를 한 거지. 나는 개발을 하고. 너희들 얘기하지 않나? 그때 뭐 개발했는지? 그래. 근데 지금 봐서 알바를 한다? 불가능은 없어. 이 세상에 불, 내가 너한테 이거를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야. 불가능은 없는데 어렵다는 거지. 그 어려운 게 네가 가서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것보다 돈은 더 적게 벌 수도 있고 어렵기는 백 배는 어렵지. 백 배는 뭐야? 한 천 배는 어렵겠다. 그 대신에 비전은 있을 수 있지. 왜 그냥 그쪽 분야로 안 갈 때도 그럼 계속 알바가 생길 수도 있고 네 생각하는 대로 나같이 정신없이 알바하고 뭐 회사 일하고 알바하고 네 꿈을 해서 네만의 뭐 서비스를 만들어 대박 날 수도 있고. 근데 웃긴 게 뭐냐, 이렇게 얘기해주면 안 할 놈들은 백날 이렇게 좋은 얘기 해줘봐야 이게 하게 되는데 할 놈들은 해. 내 밑에 얘기해주잖아. 이십 명인가를 이런 얘기를 해줬어. 내가 아이폰, 아이폰 얘기해주지 않나? 아이폰 대박이 났을 때 아이폰, 나는 그 회사를 다니면서 어, 알바를 또 받아서 일을 했어. 그래갖고 어, 내가 그때 피엠이었어. 피엠. 아, 그 피엠이지. 피엠이면 뭐 하냐면 프로젝트는 해. 피엠은 할 게 없어. 왜냐면 워낙 피엠을 잘하거든. 그래서 프로젝트를 원 퍼펙트하게 잘 돌아가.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에 남잖아. 그럼 나는 알바를 해. 그리고 애들한테 야, 알바 들어왔는데 너 알바 좀 줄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래서 원하는 애 있으면 줘. 그 대신 걔한테 편의를 봐주지. 네가 내가 오늘 할당한 일만 끝내면 어 사무실에서 알바해도 내가 내가 내일 준 거 내일 시키는 거니까 그냥 눈 감아주고 지는 좋지. 피엠이 준 일이고 그건 알바비로 받고 좋지. 그렇게 해서 많이 했어. 그, 그런데 그 나는 알바를 많이 했다. 그 당시부터 알바를 했는데 내가 그 당시 알바하면서 그 얘기해서 나는 아이템이나 생각이 이게 짧다. 내가 많이 했고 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너희들은 알바를 잘 구하지도 못하고 할 거니까 서비스를 만들어라 라고 이십 명 있고 그 내 밑에 그 대박난 애는 저 끝에 있어서 신입사원이었어. 이게 SI 가면 이게 짬밥들이 쭉 앉거든. 그러면 이게 대빵들 다 대빵들 모아놓고 이렇게 애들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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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리 주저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주저리 싸거든. 옆에 쫙 앉아 이렇게 주저. 야, 그게 있지. 요새 아이폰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는데 서비스를 만들면 대박 날 수도 있고 뭐 이런 서비스 얘기 이렇게 해줬어. 그 맨 끝에 있으니까 약간 들렸겠지. 근데 이 든 다 개발자였으니까 너네 자바니까 안드로이드 개발하면 될 거다 했는데 이 그 고랩들이지. 얘네들은 다 그 그 고급 그 중급 고급 특급 이런 애들 쫙 있었는데 거기 신입사원은 초급이었는데 여기 있는 애들 전부 다 안 했어. 근데 저기 그 내 걔는 얼굴 쳐다보지도 않았어. 근데 이게 들은 거지. 그리고 지가 이거 열심히 한 거야. 그래서 대박 났잖아. 그래서 집 샀잖아. 그 강북에 그거 십억짜리 지금 십몇 억, 십억, 이십억 되는 어?
강남이지.
아, 강, 강북 강남 강남에
강남. 새 아파트.
아, 강남에 새 아파트. 그 사, 새 아파트를 자기 그 그때 얘기해보니까 그 서비스를 해가 그 서비스가 대박이 나서 돈이 나오니까 그 돈을 모아서 뭐 중도금 내고 이렇게 하고 자기 월급은 그때 조금밖에 안 돼. 조금이 아니죠. 그래도 어느 정도 됐는데 그거 갖고 된 게 아니야. 이게 서비스한 게 대박이 나서 이만큼 돼갖고 월급보다 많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이렇게 평생 얘기해봐야 속이에 겨일게야. 근데 이렇게 듣다가 언놈이 번뜩해서 어? 그러니까 지금 아저씨 이 아저씨 댓글 달았네. 댓글 댓글로 한 아저씨 정승일이네. 왜 이름을 불러주냐. 여기 지가 댓글 달았으니까 다 까놓고 한 얘기 아니야. 대가 번뜩해서 공부를 해서 대박이 날 수도 있지. 그럼 뭐를 해야겠냐. 후원을 해야지. 후원을. 이렇게 좋은 얘기 해줬는데 왜 후원을 해야 되는지 알아? 네가 후원을 하면 돈이 아까워서 공부를 하게 돼. 그게 진리야. 네가 지금 모르지. 그냥 에이, 아이 저 새끼 또 햇소리 하는 이렇게 하는데 네가 돈을 넣었어. 후원하고 나면 뭔 생각이 드는지 알아? 어?
아씨, 후원비가 아깝네. 씨발, 그러면 최소한 공부는 좀 한번 해보자. 이럴 수 있거든. 그러니까 후원은 꼭 하고, 알았지? 네, 들어가요.